탱글탱글 국수 좋아하는 사람 다 모여라.
건강 생각하면 국수는 역시 안심국수지.
구십여 년 대한민국 국수의 역사, 풍국면이 만든 맛있는 안심국수. 딱 삼 분, 삼 분이면 뚝딱 만들어 먹는 초간편 초스피드 맛있는 안심국수.
국수 좋아하는 분 다 모이세요. 모두가 함께 맛있게 즐겁게 삼 분이면 만들어 먹는 맛있는 안심국수. 바나바잎이 푸짐하게 들어간 안심국수니까 맘 푹 놓고 마음껏 드세요.
가볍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. 어, 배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
진한 멸치 육수 안심국수, 매콤한 별미 비빔 안심국수, 두 가지 맛 색다르게 맛있게 어묵 넣어 진한 국물 어묵국수도 얼얼하게 시원한 동치미국수, 매콤 달달 골뱅이 소면도 good good good. 국수 사 먹으면 요즘은 일 인분도 만 원 가까이, 외식 대신 일 인분 천삼백이십팔 원. 고물가 시대 소비자 혜택가 대공개. 바나바잎 꾸지뽕으로 만든 안심국수 이십 인분, 특제 비빔소스 열 팩, 특제 멸치육수 열 팩을 더 이십 인분 세트, 이 모두가 이만 구천구백 원. 사십 인분 구매 시엔 특별 서비스 오 인분 더 무료 증정. 일 인분 겨우 천삼백이십팔 원, 오 인분은 체험분, 오 인분 다 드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전무후무한 가격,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.